연도별 재무제표를 한번 볼게요. 자, 매출액 2019년도에는 183억, 2020년에는 183억, 2021년에는 200억, 좀 더 늘었죠. 영업이익은 2019년도에 5억, 2020년도에 1억, 2021년에 4억, 19년도에 순이익은 18억, 20년도에 순이익은 14억, 21년도에 순이익은 14억. 자, EPS 19년도에는 250원, 그리고 20년도에 202, 그리고 2021년에 197, 그리고 19년도에 PER은 22.12, 20년도에는 27.13, 21년도에는 30.95입니다. 자, PBR을 볼게요. 2019년도에는 0.54, 2020년도에는 0.53, 그리고 2021년도에는 0.59입니다. BPS는 2019년도에는 1270원이 되었고요. 2020년에는 1283원, 2021년도에는 1278원 정도 됩니다. 자, 분기별 재무제표를 한번 볼게요. 우선 2021년 9월 달을 볼게요. 예, 다소 적자를 기록했죠. 딱 봐도 2021년도에는 그다지 뭐 수익을 낸 것 같지는 않고 2022년도에는 조금 이제 마이너스랑 플러스가 섞여 있는, 그런 매출액을 볼 수가 있는데 2022년 6월 달에 2022년 6월 달에 보시면은 조금 이제 갑작스럽게 성장을 해 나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배당을 볼게요. 배당은 2021년 12월 29일 대체로 5개년을 봤을 때 12월 말에 줍니다. 2021년 12월 29일 날 배당을 한 200원 정도 줬네요. 배당 수익률은 3.23%, 2020년 12월 29일에는 배당 역시 200원, 배당 수익률은 3.60%, 그리고 2019년도에는 배당이 역시나 200원, 배당 수익률은 3.58%. 자, 2018년에도 200원, 배당 수익률은 3.4%, 2017년도에도 200원입니다. 예, 배당 수익률 2.89%. 자, 요 전년도에도 꾸준히 배당을 줬습니다. 예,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겠고요. 10월에 매집해야 할 주식, 예, 제가 추천하는 종목은요, 와토스 코리아입니다. 자, 와토스 코리아라는 기업은 위생도기에 사용되는 플라스틱 부속류의 제조 및 판매를 주 영업으로 하고 있고요. 욕실 부품에 대한 산업재산권이 150개 이상이고 지속적으로 산업재산권을 확보해 나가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실게요. 차트를 보시면은 현재 주가, 지금 주가로는 5,330원 정도 됩니다. 예, 제가 추천드리는 주가는요, 한 5,000원이 되면은 매집해 보실만 하다라고 추천을 드리고.